이게 뭐죠?
카카오 요거 저기 쿠키인데 자일리톨 설탕 뿌려갖고 이렇게 붙지 않게.
수제 쿠키네요. 네, 네. 이게 완성인가요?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손으로 빚었네요.
완성이에요.
정말 핸드메이드네요.
요거 남은 거는 어떡할까?
네.
비닐을 좀 통에다 담아놨다가 그대로 요거대로 먹으면 되지.
네. 여기 뭐뭐 들어갔죠?
모르겠네요. 카카오에다가 땅콩에다가 아몬드에다가 또 뭐 들어갔더라?
예. 아마씨 들어갔죠, 아마씨.
아마씨 들어가고 검은깨 들어가고 카카오 분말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다 넣어놓으면 되겠지.
네. 네.
이렇게 같이 먹을 먹는데 먹다 남아.
아하, 이게 남은 거. 남은 거. 네. 자일로스 설탕까지 해서.
이거 여기 거 먼저 먹어야 되는데.
네.
요거 여기다 올려놓을까?
그래야겠네.
먼저 먹게.
아니요.
그럼.
거기 두세요, 그냥.
이렇게 요거 먼저 먹어요.
예.
디시.
끝입니다. 수제 쿠키입니다.